매년 성장하고 있는 레이저 산업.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레이저 분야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기업이 있다는데, 레이저 커팅기로 4차 산업을 선도하라! 레이저 산업의 거장 조용현 대표. 국내외 다양한 곳에 위치한 오늘의 기업, 그 기업의 핵심을 확인하기 위해 경기도 안성으로 향했다. 수많은 기계가 놓여져 있는 공장 한편에 무언가 몰두하고 있는 대표님의 모습.
저희가 레이저 커팅기하고 CNC 조각기랑 제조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아크릴판을 가공하기 힘들었던 기존 CNC 기계의 단점을 보완하여 기업은 아크릴판의 단면도 깨끗하게 커팅할 수 있는 기계를 개발했다고 한다.
레이저 커팅기를 하시려면 기초 단계인 도면부터 작성을 그려야 돼요. 내가 뭔가 시제품을 만들고자 할 때 내 머릿속에 그려져 있는 아이템들의 상품들, 그런 상품들의 도면을 캐드 작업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줘야 됩니다.
레이저 커팅기를 사용해 시제품을 만들려면 도면이 필요한데 그 작업은 캐드를 통해 이루어진다.
보통 도면 작업을 따로 못 하시니까 저희 쪽에 도면 요청하신 경우도 있고요. 이제 학생들 조립하고 하는 거 이제 커리큘럼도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연락이 오는 편입니다.
캐드 작업이 끝난 도면은 어떻게 적용되어 사용될까?
저기서 아까 전에 먼저 도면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기계로 가지고 와서 파일을 기계에 인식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커팅을 하거나 MARKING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캐드 작업이 끝난 도면 파일을 기계에 인식시킨 후 커팅 작업이 들어간다. 이때 레이저를 사용하는데 도면에 그을음이 발생하지 않는 게 특징이라고 한다. 어떻게 가능한 걸까?
일단 지금 보시면 이 제품에 보시면은 지금 그슬름 자국이 거진 없습니다. 저희가 일단 이 부분을 많이 연구 개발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쏟아부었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레이저에 움직이는 이 벨트 자체도 광폭으로 지금 교체를 다시 해서 만든 상태고, 그 다음에 레이저의 핵심인 이 포커스 렌즈도 저희가 자체 개발해서 만든 상품입니다.
레이저 기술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긴 시간 동안 연구에 몰두하여 방법을 찾아냈다는 대표님. 또한 도면 없이도 레이저 커팅이 가능한 제품도 개발했다고 한다.
레이저 커팅기에 카메라를 달아서 도면도 없이 직접 앞으로 모든 걸 비전 카메라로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커팅하는 방식을 계속 연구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도면이 없다고요?
네네.
보여주세요.
도면 없이도 레이저 작업이 된다는 소리에 다짜고짜 종이에 글을 쓰기 시작하는 제작진. 종이를 커팅기에 올려보니 정말 도면 없이도 레이저 작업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지금 쓴 글씨 모양대로 그대로 커팅이 되었죠.
도면이 없어도 완벽하게 레이저 커팅이 되는 기업의 기술.
대표님, 요건 CNC 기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아니, CNC면 목재를 올려놔야 되는데 지금 뭐 아크릴판 같은데.
네. 일단 한번 보시죠.
아니, 고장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보시면 압니다.
아크릴판을 CNC 조각기로 커팅하게 되면 단면이 매끄럽지 않아 대부분 레이저 커팅기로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CNC 조각기로 커팅을 해도 괜찮은 걸까?
지금 보시면 마지막 딸 때, 보통 CNC가 마지막 작업을 할 때 이 진공이 약해지면서 소재 자체의 부피가 작아지면서 진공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탁탁 움직이는 경우가 생기는데, 지금 보시면 아주 커팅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표시죠.
CNC 기계는 작업이 거듭될수록 소재의 부피가 작아지게 되어 아크릴판 특유의 세밀한 가공이 어려웠는데 주인공의 기발한 아이디어 덕분에 이 문제를 해결하게 된 것이다.
자, 여기 보시면 경민기로 사용한 것처럼 CNC로 작업한 겁니다. 아주 깔끔하게 나오죠. 자, 요거는 레이저로, 원래 아크릴 작업하면 레이저로 많이 쓰였는데 레이저로 커팅한 거랑 CNC로 커팅한 거랑 이 두 가지 단면을 보시면 오히려 CNC 커팅한 게 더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사후관리와 유지보수에 대한 발빠른 대응은 기업의 기술력을 높여주는 계기가 되어 정부기관으로부터 우수 기술로 인정받았다고 한다. 그뿐만 아니라 레이저 기술의 인재 양성을 위해 관공서, 학교 등 다양한 곳에 기업의 기계를 설치하여 교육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박람회에 참가하여 기업이 가진 기술을 세계적으로 알리고 있다고 한다. 레이저 산업의 발전을 위하여 연구 개발을 멈추지 않고 달려가고 있는 모습인데 기술 개발의 그 끝은 어디일까?
레이저 산업이 연간 아주 고속 성장을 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근데 아직 저희 나라에서는 아주 걸음마 단계죠. 하물며 심지어 레이저에 들어가는 조그만 부속조차 하나도 아직까지 생산하지 못하고 있으니 참 암담하죠. 그래서 국산화를 이루기까지 불철주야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계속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매년 고속으로 성장하고 있는 레이저 산업. 레이저 기술의 국산화에 앞장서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극찬 기업을 응원합니다.